그러니까 이제 뭐냐 하면 동어서화 전번에 했던 거 요거 두 번째 단락을 또 오늘 한번 읽어보자고 하는 거지. 그래 이제 여기 보면 두 번째, 첫 번째는 우리가 뭘 해놓고 하면은 마음이 부처라는 말의 참뜻은 무엇인가 이거 했잖아요. 두 번째는 이제 생사대사가 왜 중요한가 이런 제목으로 중봉 스님이 이제 어떤 객스님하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설명을 해주는 거라. 그 보통 사람들이 생사 생사하면서 생사가 뭔지도 모르면서 생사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중봉 스님이 이거 가장 명쾌하게 설명해 주는 거지. 그거 우리가 참고할 만해. 그래서 한번 읽어보면은 그 이제 두 번째 단락, 생사대사가 왜 중요한가. 참선하는 사람 치고 생사의 일이 크다고 말하지 않는 사람이 없다. 그러나 막상 무엇을 생사라고 하는가 라는 질문을 받게 되면 망연하여 대답을 못하고 만다. 어떤 사람이 왜 그런 질문을 하는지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라고 해서 내가 넌지시 그에게 일러주었다. 중봉스님이 이제 객스님한테 이야기해 주는 거지. 그대는 생사가 무엇인지도 모르면서 생사 문제의 해결을 위해 발심한다 하니 참으로 허망합니다. 생사의 일은 인간에게는 큰 문제입니다. 실로 생사의 이치를 알지 못하면서 참선을 한다는 것은 마치 농사일을 버리고 생식하는 사람에게 농사를 지으라고 억지로 시키는 것과 같은 일입니다. 억지로 따르기는 하나 생식으로 이미 배고픔을 잊은 그는 벼나 기장을 심을 필요가 없으므로 명령을 따르지 않고 게으름만 피웁니다. 이와 같이 참학하는 자가 생사의 단서부터 미혹되면 참학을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태어나도 오는 것을 모르며 죽어도 가는 곳을 모르는데 이것을 생사라고 말한다 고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정말이지 미친 소리입니다. <clears throat> 가령 오고 가는 곳을 안다 해도 그가 알고 있는 것이 바로 생사인데 생사의 자체에 빠져서 생사를 벗어나는 경우는 없는 것입니다. 생사는 원래 체성이 없는데 본래 이제 체성이 없는데 인간이 스스로 마음을 미혹했기 때문에, 여기 중요한 대목이지. 생사는 원래는 체성이 없는데 인간이 스스로 마음을 미혹했기 때문에 허망하게 윤회를 따라서 한 생을 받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추우면 물이 얼어 얼음이 되지만 그 추위가 사라지면 다시 물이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미혹이 마음에 축적되면 생사가 허망하게 생겨나지만 미혹을 깨닫고 나면 마음의 바탕은 고요할 뿐입니다.
우리가 이제 뭐 수행한다 어쩐다 한데 보면 항상 게송 같은 데 보면 단면하다 소리 많이 나와. 고요하고 단면하고 뭐 이런 얘기가 적적요요하고 이런 얘기 나오는데, 여기도 이제 우리가 그 추워서 얼음이 됐을 때는 얼음이지만은 녹아서 물이 돌아오고 나면 단면해서 그 이제 본래의 물이 된 것 같은 이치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지. 그와 마찬가지로 이제 마음의 미혹이 축적되면 생사가 허망하게 나타나지만 미혹을 깨닫고 나면 마음 바탕 고요할 뿐입니다. 생사를 찾으려 하나 마치 졸다가 깨어난 사람이 꿈속에서 있었던 일을 찾는 것과 같습니다. 어떻게 그것이 현실에서 가능할 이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미혹을 깨닫고 나면 생사가 없다는 거지. 그 생사란 본래 공한 것이지만 그것을 알려면 깨달아야만 하고, 본래 열반이지만 미혹되면 알지 못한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자기의 마음을 투철하게 깨닫지 못하고서 생사 문제를 환히 깨달으라 한다면 이것은 마치 장작불을 계속 떼면서 가마솥에 물이 끓지 않기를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 이치가 어디 있겠습니까? 생사를 환히 깨닫는 데에는 마음을 깨닫는 것보다 가까운 길이 없고, 마음을 깨닫는 일도 발심하는 것보다 우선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려면 추위와 더위를 모두 잊고 침식을 그만두며 아름아리와 허망한 생각을 비워야 합니다. 이제 여기 사실 핵심이래. 우리가 이제 생사를 해결한다 하는 거는 우리 마음을 알아야 되고, 마음을 알자면은 이제 요거 아름아리와 허망한 생각을 비워야 된다. 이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그거 비워야, 그 마음이 갖고 있는 거지만은 그걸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맨날 무겁다고 생각하고 이제 그 막혀 있어가 본래 마음으로 자리를 못 본다는 거지. 못 보니까 생사가 뭔지도 모르는 거지. 미혹돼 있는 거지. 그래 이제 아름아리와 허망한 생각을 비워야 합니다. 요 말씀이 핵심이지. 그런 일념을 어느 곳에서든 꾸준히 하여 마치 견고한 무기나 침범할 수 없는 엄중한 성곽처럼 굳게 지켜야 합니다. 동시에 옛 사람들이 말했던 확고한 발심을 두루 살펴 만길 벽 위에 우뚝 선다면 확철대오 하는 것은 분명한 일입니다. 이미 깨닫고 나면 생사만 공적한 것이 아니라 열반도 대단할 여지가 없습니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무엇 때문에 생사와 미망이 교대로 결합하여 멀리는 광겁으로부터 미래제에 이르기까지 틈도 없이 유전하겠습니까? 생사에는 큰 일이라고 말한 것이 왜 헛된 말이며 어찌 빈말이겠습니까? 요렇게 이제 두 번째 단락은 요게 다요. 요렇게 설명을 해서 생사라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정확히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된다 이 말이지. 조금 어렵지.
어려운 것 같아. 알아듣겠어. <laughs> 어쨌든 뭐 큰 스님 이래 말씀했으니까 이런 값딱 하고 일단은 접수를 해야 되는 것이지. 그래 이제 그 뭐야, 내가 뭔 생각이 났노 하면 그 생각이 나더고, 어디서 읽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이렇게 어디서 기억을 되살고 안 나는데 뭐 그런 문구가 있어. 이제 큰 스님한테 큰 스님이 이제 제자하고 이제 차 마시다가 밖에 비가 오고 있잖아. 그 밖에 뭔 소리냐 하고 모르니까 이제 상자가 이제 빗소리입니다. 그러니까 그 중생이 경계에 걸려 있구나. 그리, 아이고 빗소리를 빗소리라 하지 뭐라 할 거래. 근데 그래 이제 그 시자가 또 궁금하게 물어볼 거 아니야. 그러면 한참 있다가 이제 그 시자가 이제 스님은 그 뭔 소리입니까? <laughs> 지금 밖에 들리는 소리 뭔 소리입니까? 아까 그 스님이 빗소리다 그랬거든. 그 똑같이 빗소리라 했잖아. 그 상자도 맹 빗소리입니다 하길래 그 경계에 걸리다 꾸중을 하고, 그 큰 스님, 스님은 그 뭔 소리예요? 하길래 그 빗소리다. 뭔 차이가 있어? 보세요, 뭔 차이가 느껴져? <laughs> 근데 말은 똑같은데 그렇게 말하자면 내가 옛날에 그런 법을 들은 적도 있어. 이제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공부를 하다가 보면은 때가 되면은 이제 보면 볼 뿐, 들으면 들을 뿐. 그래 이제 그때 그 말씀하실 때 그래 말씀하셨거든. 보면은 보고 들으면 듣고 이제 볼 뿐이고 들을 뿐이지 그림자가 없어야 된다 했거든. 본 거에서 다시 이제 그 뒤에 막 그 따라오는 이제 뭐 좋다 나쁘다 옳다 그러다 뭐 예쁘다 뭐 이런 이제 그림자가 전혀 없이 그냥 보면 보는 것 뿐이고 들으면 들은 것 뿐이고 요렇게 그림자가 없이 딱딱 딱딱 맞아 떨어져서 여래할 때 표현을 그래 하겠지. 그 볼 뿐 들을 뿐 딱딱 맞아 떨어져 여래할 때 그때 곧 이제 그 정도 되면 이제 곧 깨닫게 된다고. 그 공부 과정이지. 아직은 그렇게 돼도 그게 과정이라는 얘기인데, 그게 이제 볼 뿐 들을 뿐. 그리고 공부도 이제 하게 되면은 내가 생각할 땐 그래. 자꾸 이렇게 나갈수록 공부가 간단해져. 복잡해지는 게 아니고. 그게 맞잖아. 우리가 그 볼 뿐이 안 되면 간단하지가 않잖아요. 보고 나서 뭐 좋다 나쁘다 뒤에 자꾸 복잡하게 따라오잖아. 근데 볼 뿐이면은 얼마나 간단해. 나머지는 아무것도 없어, 그림자가.
그러니까 공부가 훨씬 더 쉬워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볼 뿐, 들을 뿐. 요게 이제 그 뒤타의 뒷 이야기에 그림자가 없이 이제 딱딱 맞아 떨어질 때, 그래, 그때 되면 이제 그 득력을 확실히 했다고 표현을 하시더라고. 그 이제 그것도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보면 참고할 만한 말씀이지. 그렇지? 우리가 요거 밖에서도 뭘 볼 때도 근데 이제 정진을 해보면 그게 느껴지는 거지. 어느 때인가 되면은. 왜냐면, 아, 이게 볼 뿐이라는 게 뭔 소리인지 몰랐는데, 어느 날 보면은, 아, 정말 들을 뿐인 거지. 그림자가 이제 없다는 게 뭔 뜻인지를 알아. 그러면 그만큼 공부가 단순해졌기 때문에 공부가 훨씬 더 쉬운 거지. 그걸 갈수록 쉬워지는 것이 공부 쉽게 공부한다는 것이 공부의 힘을 얻은 거지. 힘들게 공부한다고 하면 힘을 못 얻은 거고, 훨씬 쉽게 이제 공부해 나가면 공부의 힘을 얻었다 이래 표현을 하는 거거든. 그러게 내가 요걸 읽다가 생각해 보니까 그 생각이 나더라고. 볼 뿐 들을 뿐. 그렇게는 꼭 그렇게까지 안 되더라도 참고할 만한 하지 않는가. 그렇지? 그 집에서 한번 이렇게 해볼 때, 만약에 바깥에 뭐 소리가 들리면은, 빗소리가 들리면은 내가 빗소리만 탁 뜨고 있는데 누가 뭔 소리냐 하면 내가 빗소리다 소리를 해야 되는데, 뒤타가 있느냐 없느냐. 뒤타가 있으면서 빗소리면은 큰 스님이 상좌한테 꾸중했듯이 중생이 경계에 걸려 있구나. 그럼 꾸중으로 들으는 빗소리고, 그렇잖아. 큰 스님한테 물을 때는 똑같이 빗소리라 했는데 큰 스님은 그 뒤에 그림자가 없어. 말하자면 그냥 들을 뿐의 어떤 소리이기 때문에 그건 빗소리를 가지고 뭐라고 얘기를 해. 그렇잖아. 같은 빗소리인데도 그게 틀려. 그거 틀리는데 거기에 감이 잡히면은 편하지. 아, 그 정도로 딱 뭔가 그 감이 잡혔다는 거는 이제 공부가 단순해졌다는 뜻이래. 그리고 쉬워졌다는 뜻이래. 그런 의미에서 이제 요거 이제 요 대목을 한번 읽어본 거지. 이거는 뭐 굳이 부연 설명을 자꾸 할 것도 없어. 또 큰 스님 말씀이기 때문에 아, 요렇게 이제 요런 설명이 필요하구나. 생사 할 때는 그 생사는 본래 있는 것은 아니지만은 내가 미혹했기 때문에 금방 빗소리가 예를 들어도 빗소리만 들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빗소리 듣고 이제 뭐 비가 오니까 어떻다 어떻다 이제 뒤 그 그림자가 막 일어나는 건 다 이제 생사의 이치 아니겠어. 그거 없으면은 그대로가 고요하다는 거요. 그대로가 고요한 걸 우리가 본래는 열반이라 그러는데 생사와 열반은 반대되는 개념인데 우리 법성게도 보면 생사 열반 상공하라고 나오잖아요. 그게 다 허공꽃과 같아가 다 자성이 없다는 거지.
그런 이치를 잘 생각을 하고 생사대사에 대한 생각을 해봐야 된다 하는 그런 의미로 이런 설명을 했다고 생각이 들어. 이러면 설명 다 했지 뭐 더 설명할 거 있나 뭐. 그냥. <laughs> 수고했어요.